짠짠. 짠. 짠. thanks for your lovely invitation. <laughs> 그리고 아직 우리가 그 숙소 예약 확정도 아니야. 메일 보내놨는데. 짜내갔어. 저... 저희... 안 정했어요 아직 근데 메일은 보내긴 했거든요 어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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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거기야 안 정해서! 나도 메일 보내서 컴포 받았는데 잘수 있을까 오늘? 안 되면 뭐 조상해야지 뭐 메일이 왔거든요 네 그래요? 오케이? 안 되는 거 같아요 아 진짜? 아 제발 안 된대요 어디서 자야 하는 것인가 너무 늦어가지고 방이 없으면 어떡하지 안 되는데 전화가 다른 데를 빨리 구해봐야 되나? 아, You know what the code for Spain is? I'll, I'll find it. Uh, I think it's three four. Hola, I have reservation. We are outside. And... Oh, Okay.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She has a room. I did see in here, I saw a sign. It said uh, rooms free. Oh, really? Yeah, yeah. Place yeah. it right in here. On the right <coughs> side. Oh. Thank you so much. Very so, well. Yeah. From Ireland? I, Ireland. I you on the train. you Oh, train? Yeah, We were on the well. same carriage. Oh. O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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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I remember. remember You're from South Korea, right? Yes, South yeah. Korea. Uh, how was this for you? Okay. Yesterday was very <laughs> tough day. Tough day? Ah, yeah. Yesterday. Yeah. No. <laughs> oh. Oh. Um. Oh. Hello. Hello. We did not reservation. Is there extra room? See. How many Yeah, thank you. Two people. Ah, 36 ah. euros. 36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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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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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둘째 날, 둘째 걷자마다 이렇게 인식 좋은 방 써도 돼요. 32%니까 응. 뭐. 힘이 좀 있어요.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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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 시.

우와 네. 네. 우리 진짜 방잘 구했어요, 그렇죠? 어, 세탁도 그냥 세탁도 공짜 어, 그리고 어. 우리 이인실이에요. 이렇게 편하게. <laughs> 오늘 좀 힘들었잖아요, 뭐, 우리. 음. 근데 맨날 맨날 힘든 거 아니야? 페미. <laughs> 네, 저희는 잠깐 재정비 좀 하겠습니다. 네. 아직까지 지금 게스트가 저희랑 부녀지가딱두 팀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완전 여유롭게 널널하게 쓰고 있어요. 부인감이로 진짜 역대급, 제일 좋아해요. 역대급, 제일 좋아요 빨래 말리기 너무 최적화돼 있어요. 해변이 너무 좋아요. 저희는 이제 장을 보러 갑니다. 어 추워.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마을을 구경하고 싶은데 체력이 남아있지 않아요. <laughs> 원래 다 이런 건가요? <laughs> 지금 도착하는 사람들 많네. 나한테 아까 막나 음, 걸음 느려서 나 느리다고 모른 뭐라, 뭐라 어 여기 마트인가? 여기 네, 마트가 있고, 되게 따뜻한데. 따뜻하다. 다 다다. h e 만약에 외국인들 하와이 물어봤는데 너는이라고 안 물어보면 좀그런 거야? 아니야 oh, 아니야. Yeah, yeah. Hello. e n j o h e l 만났던 사람들 다만나 Yeah, make it clear. What d o e y o u 아백 r e o Oh, um. bank. t o n t k n o m on. m n 미스 자방 아반. 아, thank you. 아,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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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인 A T M 입니다. 스페인 A T M 처음 봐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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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수술7야로류라고고 <스리나 칠류로> <laughs> 그럼 팜플로나서 <플러트는> 빼? <laughs> 근데 지금 돈이 없어. 어쩔 수 없지 야 돼, 우리 없어. 엑실루로 나기 싫다. 어 다리가 말을 안 들어. 편하게 <laughs> 쉬세요, 가요 여러분. Take a rest. Take a rest. 안녕히계세요 안녕히계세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삼겹살 아니야? 삼겹살이야 네. 맛있겠다 뭐 먹고 싶어요 이 소고기가 있어야 소고기 소고기 먹자 등심 안심 있어요 맛있는 무이다 오빠 여기 초코바 같은 거 살까? 어이맥 맛있어 어제 마신 거잖아요 거기가 또 대도시라면서요? 응. 공항도 있고 대도시라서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음. 왜냐 도시라 도시 들어가는 데까지 시간 걸리고 나오는 데도 시간 걸리고 아. 그래서 아. 사람들이 대부분 지나가거나 아. 전해시거나 네. 그래야 되는데 근데 아. 매일 라이도가차이야아 그래요? 삼플루나가 거기에 한국 라면이 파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어. 음, 거기에 소주가 야, 있어서 섞어 먹어야 되는데 섞어 걸 너무 못 챙겨왔어 나 배낭 때문에 네. 그동안에 너무 쫄쫄 굶었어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 첫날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 논세스 깜짝할 그 모르는 사람한테 네. 그 음식 조금 주고 안 먹어 아. 그런 그말 했다니까 우리도 진짜 배고팠잖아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맞아 지금도 배고파요 사실 <laughs> 이거 둘 중에 골라주요1.4 유로래요. 뭐가 맛있을까. 뭐가 <laughs> 너무 귀엽다, 고 뭐. 내일 가, 가면서 먹을라고. 1유로 유로? 저요? 아니요, 처음 들어보는데 진짜 <laughs> 처음 들어봐요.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목소리> 이것도 내가 보기엔 돼지고기 안심 같은데? 소고기야. 이게 안심이고요 맨 우측이 안심이고 이게 어. 등심이에요 근데 뭐야? 진짜 보니까 뭔가 돼지고기 같이 어. 생겼 소고기 맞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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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돼도 돼지네 어 네, 돼지네. 돼지네 그래 컬라가더붉거야아 그래. <목소리> 이게 손에 <목소리> 바꿀 수 있나? 저것도 아. 구워 목, 목살 먹자 목살도 어. 저거는 무슨 부위인데? 저게? 등심이 아닌 거 같은데요 저거 어떡해요? 잠에만요 <목소리> 이게 왁구노 어 여보 내가 저분이 아닌 것 같아 어? 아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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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일지일에 이거 일유로밖에안 하니까 응. 이거까지 일주일에 일이 세, 세 정도 있어야 돼 일주일에 일주일에 일 오빠 나일주어에일응27.4주일에 일주일에 일주일에 일주일 좋은 시간 보내세요 네, 일주일에 일주일요 일주일에 일일 약간 광장 같은 느낌? 아, 여기 너무 예쁜데 저희가 피곤해서 보지 못하겠어요 이래서 사람들이 일찍 오는 거야 우리도 내일 일찍 출발해야 되나? 여기다 여기가 정류점이야? 네, 정류점이요 아. 아 여기 정 <laughs> 저기 저기 소호다잉 요 음. 근데 뭐 내일도 큰 도시라서 마트에 가면 돼 <laughs> 저희 아침 먹을 거 사려고요 이야 맛있겠다 이거, <laughs> 이거 그치, 하나 살래? 이거? 아. 우리 여기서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닌가? 내일 아침 먹을 것도 간단하게 사자 그러면. <목마다> <laughs> okay. a n l w a y s w i t the camera. y s e e o a y 스인 아이스크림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녹았어, 엄청 녹았어. 반반 아이스크림이에요. 우와, 우와 과자요? 응. 과자랑 초코랑 아이스크림 반반. 배고픈 사람. 발자 우와 이거 뭐가 <목마다> 많이 나왔나? 음보자 <목마다> 그냥 진짜 맛있어요. 과자와 아이스크림이 좋아. <laughs> 저도 <이거> 뜯어 먹고 싶다. 과자와 <laughs> 이게 빵을 맛볼 게회한 4,5000원인데 이게 똑같은 데 하나 더 있어요. 오늘 메뉴는 목살, 삼겹살, 그리고 양파, 감자, 단근이 들어간 파스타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통째로 되는 거 아니에요? 감자를 손질하고, 당근은 다 손질을 했습니다. 당근, 시간이 없어, 시간. 자, 이제 파스타를 할 겁니다. 기름이 없다. 기름이 없을 때는 삼겹살 있잖아요? 삼겹살을 기름을 내면 됩니다. 삼겹살을 기름을 내고, 그 사이에 마늘을 가져오겠습니다. 마늘이 있어서 다행이다.

조울지를 위해 요리하고 있는 우리나라 삼겹살 맛이 날까요? 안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조리 왕국님. 아씨 겁나 맛있네. 응. 우와. 이거는 알배리다어 아, 음, 뭐 토마토 소스 자체가 맛있다. 지난네 토마토. 음, 맛있다. 알겠다 맛있다. 이걸 먹어 무섭을까? 이제 조울지를 조지 조울지를 마중 나가 보겠습니다. 과연 그데 왔을까요? 아니, 아온거 같은데? 너무 추운데? 조금만 기다려보겠습니다 언제 오신다는 거지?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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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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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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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Mu muscle hurt? muscle ache? Ah, oh, I oh, no, no. It means um, yeah, yeah, her leg is, is really tired, I think. Oh. Yeah. <laughs> I'm young, but <so> why You <laughs> <Like> tired? <laughs> Maybe you are not used to walking uh, long distances. Beautiful, beautiful sailing. Yes, right. that was really nice, huh? Ah, oh, it was nice. Not exciting, exciting, not exciting. <laughs> this is Korean barbecue. Ah, good night. Nice. And you have some beer, Samuel mm -hmm. well and Stella. It means um, top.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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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I found yeah. it. I found it. I found it. Okay. Yeah. You're right. You're right. Oh, oh. nothing happens. Oh. No, see that I live in Korea. Yeah. We we have to eat Korean food uh all oh, meat? Yeah, all me, all we. There's so, so, there's a lot of garlic. Garlic uh, all the time. Yeah, <laughs> garlic. Oh, Do you like garlic? Yeah. No. Not, not too much. Uh ah, not too much, <laughs> But I know Korean food is full of garlic. Yeah. Kimchi, garlic, many garlic. Oh, that's lovely. No, they don't have to play. It's just natural. This is a nice little place here, with balcony. Can yeah. mm -hmm. sure, can you pray? <laughs> here, so Cheers. Cheers. Like. Thanks so much for this invitation. You're welcome. Right, you're welcome. Right. Try. Okay. okay. Ta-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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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look at me w without any. Okay. Just natural. natural Natural Not just natural please. Natural <laughs> Thank you So what do you call this in Korea? Also pasta? Yeah, pasta ah, yeah. Ah. Most of Korean is pasta yeah, They like it mm. Nice? And mm. huh? no, She said it's really nice <laughs> Yeah, has <laughs> okay? Is it okay? Mm. Nice Cute It's good Yeah, say, mm. say it in English Tiffy cards. <laughs> English brand Tiffy cards. Very nice. <laughs> okay. cool. Brost. Brost. Wow, brost, yeah. yeah. Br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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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I can tell you practiced. No breast. And like a pistache. Brost and breast is um, similar for pronunciation. Similar for pronunciation. Brost is breast. this, breast is this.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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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brost yeah. and breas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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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laughs> even like that. So don't say breast. <laughs> <laughs> Did you meet uh, a lot of people today yeah lots of person because when it's, we start at 7 a.m mm -hmm. and we walk slow so lots of person go faster than us so mm -hmm. say welcome ben ben <laughs> <"Bel kamio." laughs> like, see you again yeah nice to see you yeah did you met many, many people quite a few people like before i came to you when i had a drink we were about six seven people at the table and we had all met throughout the day or yesterday mm. so it's like hey come on and i think that is something really nice about the camino yeah it is but that you get to meet people mm. and it's so uncomplicated you just, you just mix and i think the, the, the right people will always get together yeah yeah that's right now you're 58. Yeah, I'm turning 59 in two weeks. Two weeks? Birthday? Yeah. Two Mio weeks. We are coming up. Two and a half weeks. You know. Oh, mm -hmm. your birthday. Camino. Mm -hmm. <laughs> oh. i <Tonight>, I remember. <laughs> oh. Sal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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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ve thanks for your lovely invitation. Cheese <laughs> on the show. Oh, oh. Okay. Don't lift the don't touch it. Don't touch it. Because in Korea, when an um, older person gives us the apple, we have to do like this. In Europe, yeah, yeah, Europe, yeah. Don't touch it. Yeah. Oh, you don't know that? I don't know that. Don't touch oh. don't do it. Don't touch touch And in Korea, when an older person does like this, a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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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do it, I will do it, I will do it, I will do it. Yeah. Here in Europe, it's very relaxed. Mm. Oh. Also between children and parents. Mm. Korea is very traditional. Still, isn't it? Yeah. So when you drink with older the older person, uh, we have to drink like this. Yeah. Ma. Ma. Yeah, yeah. Should do oh, like this. No. Same as me. Same as, as me. That. Do that again. <laughs> same same same. As do me. that again. Oh, Gross. Bro, stand. What's a Korean music? Korean music, BTS. You, you don't know BTS? I, no, no, I, I have no idea. But okay. my, my younger son, he will probably I know. I don't I, I listen mostly to old music. We like old music too. Like what? Like um. Sanjiro. Yeah. Bring me home. You know Titanic OST. Yeah. You yeah. know Titanic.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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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ctly. yeah, it's okay, it's okay. okay. Jack, come back, Jack. Yeah. <laughs> <laughs> Korean says, <laughs> Chan. But yesterday was a different yeah. one. Conveys is... Older person. <laughs> oh, okay. that's, is... <laughs> that's why you told me konbae, because I'm an older person. Oh, no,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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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you can still be hungry No, don't touch <laughs> <laughs> Mamma mia, you know what that means, huh? I don't know. <laughs> oh, you, you don't know the meaning of it? Mamma is the mother. Mama, mama. Yeah. And mama. mia is my mother. That's Italian. You know, when something happens, like holy shit, yeah. you say mamma mia, my mother. Oh. oh. Korean says, surprise. So oma. Oma is mother. Oh, similar. 약간. Yeah. Okay. Same, thing, man. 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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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German, oma, oh. is grandmother. Wow! It's very similar. When someone makes you surprised like this, yeah. who? and we say, Omma. then I would say, No, I'm not your grandmother. <laughs> That's funny, yeah. Here after she walked at here, she met many persons in person. many countries and many yeah. culture. She feels interesting. Earth, earth, earth is very dirty, yeah. Big and huge. Yeah. yeah. many different habits. Yeah. Now she feels she she Yeah. Oh. I, I told everybody. Oh, you oh. Yeah, I told my wife yesterday. Wow oh. and, and, and the group yeah. of people. When I said, I'm invited here. Oh, you can't believe 조지 님이 갔습니다. 조지 삼촌. 설거지랑 다 깨끗이 해 놓고 정리하고 나왔어요. 여기 숙소에 저희 지금 네 명밖에 없어요. 진짜 이렇게 숙소에 사람 없는 건 처음 봐. 그러니까. 어제는 몇백 명이 함께 썼는데 현재 시간 9시 37분 8시간 정도 걸었습니다 잠깐만 어? 네? 왜 혼자 배어 베드로는 인간에서 응. 이제 저희 좀 씻고 정비하고 내일 숙소 예약할 수 예약하고 그리고 내일 20... 21km? 21km, 22km 정도 의 거리를 걸을 것 같습니다 응. 오늘 어떠셨어요? 쉬운 게 없어요 우리 응. 진짜 맨날 어렵고 힘들어요 아 파스 붙이고 자야 돼요 난 파스 붙이고 잘거 응. 그러면 내일 봅시다 고행감이노 고행, 가미노. 고행 가미노. 奥，就聊奥